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시작. 자, 요즘 체감 구속 신청이 되게 많은데 이번에는 애플용 구종이 아닌, 애플용 구종을 가지고 있지 않은 장필준 마무리 9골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특폼이 괜찮다고들 하더라고. 장필준이 특폼이 괜찮다고 해서 뭐 한번 봅시다. 투심이나 커터, 싱커 이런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한번 봅시다. 그래도 뭐 한두 타자 상대하는 데 있어서 무리가 있을 만한지. 진짜 별로면 애플을 하시는 분이 이제 애플을 하실 거면 별로면 아무래도 특폼 까리해? 한번 봅시다. 좋을 수도 있잖아. 진짜 좋을 수도 있고 팬심으로 쓰기에 나쁘지 않을 정도의 그런 스펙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그 정도 사이즈가 나올 수도 있잖아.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김명재입니다. 넥센 히어로스가 홈구장에서 어떤 경기를 펼칠지 기대됩니다.
웬일로 양효종이 흑컨이냐 이거.
네, 안녕하세요. 허구인입니다. 오늘은 경기하기 정말 좋은 날씨네요.
자, 가봅시다.
양팀 선수들 컨디션도 좋아 보이고요. 상당히 재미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1번 타자 때는 직구랑 체인지업만 들어올 거예요. 직구랑 체인지업만 들어올 거고,
투수를 교체합니다.
장필준. 야, 이럴 땐 야, 마무리 투수인데 포수가 좀 올라와서 좀 한번 가닥 좀 잡아줘야 되지 않냐? 스탯 뭐 무난하네요. 초록컨에 92 150을 맞춰놨고.
초구 스트라이크 피칭 좋습니다.
자, 일단 이거는 안 던지신 거기 때문에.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이거 왜 빨간 점으로 던지시는 거야? 160을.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제3구 좋은 피칭 스트라이크.
체인지업을 스트라이크로 던졌어? 폼은 그냥 무난한데?
1and2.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오, 바깥쪽 직구 괜찮다. 직구 괜찮긴 한데? 몸쪽 직구, 직구 뭐 이렇게 한번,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빠집니다. 볼.
직구 체인지업을 한번 섞어 던졌으면 참 좋았을 텐데, 초구에 여기다 직구 던지고 2구에 여기서 바로 똑같은 코스에서 체인지업이 들어왔으면 참 괜찮았을 수 있는데, 그지?
3볼 2 스트라이크. 꽉 찼습니다. 타자 공을 기다렸습니다. 볼넷.
타자 선구안이 정말 좋았어요.
자, 2번 타자 땐 변화구 던지니까 한번 도루 한번 해볼게요.
유인구에도 속지 않았어요.
투수 던질 준비. 주자 여기서 살짝 뒤로 안전하게 도루에 성공합니다.
직구인데, 이거 방금 직구 아니야?
지금은 주자가 투수의 타이밍을 완전히 빼앗은 거예요.
왜 직구 왜 던지지?
완벽한 도루네요.
오케이, 오케이, 한번. 자, 변화구 한번 봅시다.
투볼. 투수 3볼.
변화구 안 던지세요? 저기요.
3볼. 투수 스트라이크.
커브는 일단 별로고.
3-1. 투수 스트라이크.
오, 슬라이더 빠르다. 야, 방금 슬라이더는 좀 빨랐다.
3-2 풀 카운트입니다. 볼 잘 골라내서 1루로 출루합니다.
오, 슬라이더 괜찮고 포크볼 무난했어. 체인지업은 그냥 뭐 타이밍 뺏는 정도로 괜찮은 상황이었고, 커브가 좀 위력적이기보다는 타이밍을 뺏기에 괜찮은 정도 같았고, 한번 지금부터 쳐볼게.
볼입니다. 볼. 원볼. 투수 안타로 크게 날아가는 타구 안타합니다.
이건 내가 노려쳐서 잘 친 거고,
잘 맞았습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무사 주자 만루.
구석구석 직구가 좀 위험한 코스에 들어왔어. 원래 직구가 방금 여기에 들어왔단 말이야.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게 아니라 여기에 들어왔어야지.
홈런왕 출신이죠.
이렇게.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돼요.
볼. 이 3000점대의 사람들이 제일 문제되는 게 뭐냐면
원볼. 볼. 타자 잘 봤습니다.
꼭 타자 바깥쪽에 좀 집착하는 경향이 있어. 이쪽 타자 바깥쪽에.
투볼. 3. 잘 맞았습니다. 우측으로 날아가는 타구 아웃입니다.
야, 슬라이더 괜찮다. 슬라이더 괜찮은데? 직구 슬라이더 체인지업 잘 섞었으면 한두 타자 괜찮겠는데?
원아웃. 주자 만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장필준, 근데
투수 와인드업.
장필준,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이건 내가 그냥 좀 잘 친 건데 이거 괜찮은데?
원아웃. 주자 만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선구안이 아주 뛰어난 장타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볼.
조심해야겠어요.
장삐쭈라고?
원볼.
볼.
빠집니다.
장필준 괜찮은데?
볼.
체인지업 저런 건 의미 없지.
투볼. 3구째.
아, 이거 볼이었어? 아, 졸려. 지금 내가 좀 피곤해가지고 공이 잘 안 보이는데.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2루 스트라이크.
이걸 병살을 잡으면 어떡해. 병살 잡으면 안 되지.
주자 득점합니다.
공 좀 더 보자.
투아웃. 주자 1, 3루.
장승아, 씨, 컨디션 봐라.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1구.
볼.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볼. 원볼.
볼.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아니, 왜 최강 구속 보는데 왜 이렇게 볼을 던지시지?
투볼. 투수 공을 내어 스트라이크.
좋아요. 그래. 야, 슬라이더 좋다. 그지? 빠른 공? 빠른 공 타임? 몸쪽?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커브 이렇게 타이밍 뺏기 괜찮긴 하겠다.
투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공수 교대됩니다.
커브 타이밍 뺏기 괜찮긴 하겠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한두 타자 상대하기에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지? 여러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장필준. 일단 기본적으로 직구 슬라이더가 되게 좋은 편에다가 체인지업이 조금 타이밍 뺏기에 좋고 포크볼은 무난한데 커브가 위력적이다기보다는 조금 타이밍을 뺏는 용도 그런 거 있잖아. 내가 가끔 좌투수 가지고 우타자 몸쪽 상단에다가 투심인 척 투심 던지는 코스에다 커브 던져서, 아, 직구에 자꾸 걸렸어. 아, 괜찮아요, 흑구님. 흑구님이 지금 태블릿 PC로 게임해가지고 이게 태블릿으로 게임해서 구종 선택이 잘 안 됐나봐. 장필준? 오히려 커브 없는 이거 계투로 장필준 쓰고 싶었던 분들은 나쁘지 않을 수 있겠는데? 계투로? 진짜 괜찮을 수 있겠다. 깡스탯 굳이 이것까지 쓸 필요 없을 것 같고. 아, 이게 스탯이 어마어마하구나. 같은 가격이라면 뭐 이거 보급형이네? 이건 변하고 89. 장필준 스킬 뭐니? 홈시즌 삼성 장필준. 주포지션 제구 변화는 필요 없고, 주포지션 제구 구위 필요 없고, 주포지션 구속. 야, 장필준은 일단 마무리로 쓰는 상황이 아니면 스킬은 아예 못 쓰네. 아, 여기 있구나. 8월콤? 8월콤은 쓸 수 있겠네. 8월콤은 4에서 6회 동안 제구 변화. 4에서 6회 동안 제구 변화 있네. 콤 아닌 거 알아요. 구골인 거 알아요. 구골인 거 아는데, 잠깐만, 이걸 18년 주포 제구구이 필요 없지. 얘 마무리인데, 얘네 주포는 마무리인데. 18년 삼성 장필준. 그냥 커브 안 쓴다고 생각하고, 미완의 대기 4에서 6회 동안 제구 변화. 주포지션 제구 변화 쓰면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지? 마무리로는 거의 삼성덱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마무리 쓰면 거의 다 오승환 아니면 임창용 아니면 뭐 노장진? 그 정도인데, 아, 이건 체인지업도 없구나. 아, 이건 체인지업도 없구나. 그러네. 그러면 이 17년 8월 콤으로 쓰게 되면 이름 뭐였냐? 장필준. 17년 8월 콤으로 쓰게 되면 4에서 6회 동안 제구 변화인데 그거밖에 스킬이 없네. 저도 그냥 시뮬용 마무리로 쓰지 액플에선 계투로 씁니다. 그러니까 계투로 쓰는 그 말이 포지셔닝을 얘기하는 거예요. 포지셔닝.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흑구님, 여기에다 넣어놓고 중간 계투처럼 출장시킨다 이 말이 아니라 아예 계투에다 넣는다는 말이에요. 아예 계투에다 넣는다는 말이고요. 나는 선동열 잘 쓰는데. 장필준. 나는 선동열이랑 유동훈 더블 클로저 세이브 조건 나오면 잘 쓰는 편인데. 스킬이 좀 아쉽긴 하지만 깡스탯이 괜찮고 가격도 좀 무난한 상황이라서. 어이, 야, 8카가 18억밖에 안 하는데? 8카 이거 하한가에 구하면 야, 괜찮겠는데? 계투로 이걸 쓰게 되면 깡스탯이 일단 괜찮아서 나쁘지 않을 수 있겠다. 그지? 네, 좋은, 그러니까 여러분 뭐 애플 하시는 분들 막 삼성 계투하면 안, 뭐 제이 뭐야 정현욱, 권오준, 안지만, 오승환, 뭐 그러니까 마무리 포함해서 그다음 또 누구 있냐? 권혁, 뭐 임창용, 우규민, 그다음 또 누구 있어? 백정현, 뭐 이런 선수들밖에 잘 못 쓰는데, 뭐 장원삼 그런 선수들밖에 뭐 잘 못 써서 아쉬울 텐데, 장필준 선수로 팬심 가지고 계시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차피 계투고 한 두 타자 정도는 충분히 막을 수 있을 정도. 그리고 강화 올라가면 깡스탯으로 직구 잘 쓰고 체인지업 잘 쓰고 슬라이더 각도가 예리하니까 슬라이더 잘 쓰고 그러다 보면 충분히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것도 다 쓰기 나름입니다. 녹화는 여기까지.